네, 십팔 다시 이십사 번 볼게요. 자, 우선 y축에 접하고 이 직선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해봐라 이랬습니다. 그래서 같이 구해볼게요. 자, 우선 원이 있는데 이 원이 y축에 접한답니다. 그러니까 y축에 접하고, 그러니까 y축 어디에서 접하는지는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고요. 그러니까 이 원의 중심 자체가 a, b다 이렇게 쓸 수 있겠고, 이거의 반지름은 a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여기 직선 하나가 날아가는데 <clears throat> 어, y좌표가 삼인 지점에서 접한다 이렇게요. y에다가 삼을 넣으면 x는 이가 되겠죠. 이, 삼에서 접하고요. 여기서부터 여기 거리가 여기서부터 여기 거리가 a가 되겠더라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이제 접선이니까 이런 걸 이용할 거거든요. 여기서부터 여기 원점을 통과하진 않는데, 자, 여기를 좀 잘못 그렸네요. 직선을 좀 이렇게 더 내려볼게요. x축. 이게 지금 삼 와이는 사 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y가 삼분의 사 엑스 플러스 삼분의 일이죠. 그래서 이 지점이 영, 삼분의 일이에요. 그래서 여기 있는 빨간색 길이랑 여기 있는 빨간색 길이랑 같다를 먼저 이용해야겠죠. 그래서 요 거리 구해보면 루트 사 더하기 삼에서 삼분의 일을 빼야 되는 거니까 삼분의 팔의 제곱이겠죠. 그래서 루트 이거 삼분의 가 아니고 자, 구분의가 되겠죠. 구분의 구분의 구, 사, 삼십육 더하기 육십사 이렇게 되니까 삼분의 이게 몇입니까? 십이 되겠네요. 요 길이가 삼분의 십이고요. 그러면 요만큼의 전체 길이는 삼분의 십일이 되겠죠. 그래서 요 b값은 삼분의 십일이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, 다음 요 a, b와 직선까지의 거리, 요 직선까지의 거리가 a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, 뭐 점과 점 사이의 거리가 a다 해도 상관없습니다. 그래서 점직선 거리를 구하면은 뭐 제곱식이 안 생기니까, 자, 그래서 a, 삼분의 십일과 요 직선까지 거리를 구해볼게요. 자, 오분의 절대값 사 에이 마이너스 십 이퀄 요게 a가 돼야 되겠죠. 그래서 사 에이 마이너스 십에 이퀄 오 에이가 돼야 되겠고, 자, 그래서 사 에이 마이너스 십 이퀄 그냥 오 에이라고 하면은 a 값이 음수가 되니까 마이너스 오 에이라고 해야겠죠. 그래서 구 에이는 십이 되겠고 a는 구분의 십이 되겠다. 이렇게 서술하시면 됩니다.